와, 전판 대박이었다 진짜.
한 판 더.
한 판 더.
전에 그 뭐였더라? 그 랜덤으로 큐 돌렸는데 그 국민의 글자기를 만난 거 봤어요.
오. 좋았어.
제발 메모드 있어라. 제발 메모드 권총 있어라. 얜 또 뭐야?
위에 위에.
발견스에. 메모드 제발 메모드. 없다. 사람이 발견되었어. 일단 사람 저기 있어요.
오케이.
발견.
하나 더.
Please God help me.
한 명 더 왔어.
제 쪽에 있어요. 저 잡았어요.
한 명 더 여기.
제가 마지막이에요.
도망갔다.
제 잡을게요.
오케이.
아, 날라가요, 얘. 깡, 양강.
하나.
아!
어.
깜짝이야. 와, 이걸 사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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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저 집에, 지붕에서 누가 또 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사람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구상이 없다.
여기 하나 있다.
사람.
집에 하나.
오케이. 네. 욕. 아우. 쟤 뭐하냐?
오케이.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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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여기, 여기. 신소리 났는데?
컷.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여기.
네. 사람 또 발견. 근데 피가 없어서 도망. 원, 투.
아, 아.
아, 두 대 맞췄는데.
죽었어. 일로와.
백만님 뒤쪽에 있는 사람은 죽일게요. 이게 말이야, 누가 스토킹을 하고 있어요.
아, 조그만 거. 가라.
저는 그런 애를 날파리라고 불러요. 딱 저런 애들이.
컷.
아.
뭐야, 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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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와우.
<laughs> 나이스.
후후. 로켓. 어우, 어우, 이제 잠깐만.
누가 잡아주지, 뭐. 오오오, 날 쏴.
오,
도망쳐야겠다. 랭크를
오나?
꺼도 봇이 거의 없네요.
오, 랭크 껐어? 안 껐잖아.
네, 끈 거예요.
껐어?
전에 너무 빡세가지고.
껐다. 그래.
전에 빌드하면서 너무 무리해가지고 손가락 아파서요.
어.
근데 여기도 빌드구나. 랭크 끄고 build zero mode로 바꿀 거예요. 굳이 빌드를 해. 로켓!
아, 그래.
뭐야. 신화적 금붕어 있어요, 저거. 신화적 금붕어 소리 들렸어요.
아, 던지는 거? 어? 발소리? 아닌가?
네. 왕콤.
아,
소리. 안녕.
온다.
아, 진짜 까비. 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아하.
내가 만든 건축물.
응.
와. 안 돼! 안 돼!
아씨.
까비, 진짜 까비. 아.
아,
잠깐만요. 오, nice, nice. 오, 오, thank you so much.
오. 나도 줘. 나도 줘.
<laughs> 좋은 일 하면, 오, 오, 이게 뭔 일이람?
오, <laughs> 오. 어디로 가야 되나? 택시
그거 말이 안 통해서 싸운 적 있어요.
오,
백만님.
응?
뿡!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희한테 왕관을 줬던 그 친구들 있잖아요.
응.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 이 녀석아, 죽으면 안 된다. <laughs> 잠깐만요. 죽이지 마세요. 날 때리면 죄다. 잠깐만.
뭐야?
안 돼, 안 돼.
잡았어. 잡았어. 응.
내가 놀려서 미안해, 친구야. 놀려서 미안해, 친구야. 쏘지 말아봐. 잠깐만. 야, 내가 놀려서 미안하다고. 놀려서 미안해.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여기, 여기.
어우.
아까 걔다. 왕관주네.
어우.
왕관주네야.
어우. 내가 말이 씨가 된다고 했더니 진짜였구나.
바로 나오네.
어우, 섹시한데, 보이. 잠깐만. 아까 전에 제가 놀렸던 친구가. 안 돼! 잠깐만, 이거 낙댐 맞는.
이거 리부팅 있나? 아이씨.
<gasps> 방송. 이러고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왜 틸티드 안 가냐고 욕먹을 것 같은데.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소리가 나는데? 여기 사람 하나 갖고. 있다, 아직 있다.
Hello, what's up, yo?
잡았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군. 죽어라, 인간!
냅둬 온 거야.
아, 내 킬이었는데. 마침 내 위 근처에다가 사람이 있군. 가라, 인간! <laughs> 바닷속 빠졌어요.
내가 잡아주지. 아이고.
잘 가라, 인간. 넌 날아가지 못해.
좋았어. 좋았어.
어! 어! 아우.
하나 더.
로켓!
이게 뭐지?
<laughs> 로켓을 들고 올 줄이야. 빌드제로 배틀로얄 모드에 제가 좋아하는 최애 무기가 나왔어요.
오케이. 뭐지? 뭐 나왔다.
제 최애 무기.
매머드 나왔다.
<gasps> 매머드 권총!
좋아. 다 잡아버려.
Welcome to the peace world. 역시 내 실력 없지 않아.
하나 더.
역시 내 실력 죽지 않았어.
뒤에, 뒤에.
아, 이것도 공포탄. 컷. 역시 내 실력 녹슬지 않았어.
아하. 미안해.
백만님, 백만님, 안 될 것 같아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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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될 것 같아요. <coughs> 근데 백만님도 가셔야 되지 않아요?
난 갔어.
하늘로.
<laughs> 어, 갔어, 벌써.
잠깐만, 너 뒤진다.
와, 사방이 저기다.
얘들아, 안 된다.
한 명 간다, 한 명 간다, 글로.
얘들아, 안 된다.
글로 한 명 갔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이 녀석들아! 난 아직 글렀다!
아, 리부트가 되는구나. 이런, 씨. 리부트 안 하고 있어. 죽으면 안 돼. 안 돼!
지정사서 잠깐만! 니가 왜 여기 있어! 아!
와!
아!
1초 남았었는데, 아.
와우, 피스.